안녕하세요. 어, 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인사까지 할 필요는 없고. 아무튼 오늘 제가 이거 받으면서 얘한테 이거 메트, 메트로 영상한테 받으면서 오늘 이거 이 패딩턴 투도 같이 봤어요. 박스오피스 삼 주간 일 위. 귀여움 최대 장착하고 털 날리는 추격 시작. 얘가 이제 패딩턴, 얘 이름이 패딩턴인데 얘 목소리가 좀 멋있어요. 목소리가 너무 멋있어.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는 패딩턴이 마음에 들고요. 유쾌함 그 자체, 완벽한 속편, 참을 수 없는 재미, 전 세대가 즐길 수 있는 패밀리 무비, 오랫동안 기억돼, 기억될 유쾌함과 따뜻함. 이천십팔 년 가장 완벽한 패밀리 무비의 탄생, 역대급 귀여움, 거부할 수 없는 매력, 최고의 배우들이 선사하는 초, 초특급 재미. 런던 생, 런던 생활 삼 년차 마성의 귀요미 패딩턴에게 닥친 곰생, 곰생 최대의 위기. 변장의 대가 피닉스 휴 크레, 휴, 피닉스, 피닉스를 맡은 사람이 휴 그랜트라는 사람이에요. 이내 도둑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된 것. 감옥 친구들과 브라, 브라운 가족의 도움을, 도움으로 탈출을 감행한 패딩턴, 패딩턴은 피닉스를 찾기 위한 털날리는 추격을 시작하는데. 제가 이거 봤는데요. 얘가 피, 얘가 그, 어, 얘가 그, 뭐였지? 뭐, 얘가, 갑- 얘가, 잠깐만요. 아, 얘, 얘는 이따가, 얘, 얘는 기, 이름을 기억나는데, 이름 기억날 것 같은데, 모르겠고, 얘가 그 피닉스고요. 얘가 패딩턴이고, 얘가, 다 모르네. 아, 까먹었어. 얘가 메리고요. 그럼 얘네들은 뭐, 자매고, 아니, 남매, 남매, 남매. 얘, 얘는, 얘는 그냥 회사원이에요. 얘, 얘네 그 가장. 얘는 뭐, 취직 안 됐는데, 취직됐고, 얘는 뭐 프랑, 얘는 뭐 프랑스까지 <laughs> 수영을 한, 수영해서 간대요. 얘는, 음, 지, 얘는 뭐였지? 모르겠고, 얘는 예, 이제 증기기관차를 발명한 거고, 이게, 그, 이 샌드위치가 맛있대요. 그래가지고, 영화에서 그 죄수들이 이거 먹고 아주 감동을 했어요. 얘는 감옥에서 잘 살고 있고, 얘는 이제 나와가지고, 어, 뭐 이 샌드위치 만들면서 같이 살고 있어요. 패딩턴 투였고, 아, 패딩턴 투 이거, 제가 이거 본 이유가 포스터에서 육칠육 이팔사팔하고, 이팔사팔하고 이팔공사에서 막 이거, 이거, 어, 이게 그려져 있길래 저는 이걸 단번에 알았죠. 블랙팬서인데, 저는 이걸 안 봐가지고 따로 상관이 없는데 한번 볼게요. 압도적 예매율 일 위. 전 세계가 놀랐다. 마블 영화 사상 최, 역대급 호평. 마블의 새로운 왕을 영접하라. 부산을 완벽하게 그려냈다? <laughs> 부산?
주제와 비주얼, 액션까지 모두 갖췄다. 마블의 가장 매력적인 솔로 무비. 십일월 아, 아, 저, 오, 죄송해요. 저 욕한거 아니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저 욕한거 아니에요. 십일월 이후 와, 와칸다, 와칸다의 왕위를 계승, 계승한 타, 티찰리? 아, 티찰라. 왜 이렇게 읽는 게 헷갈리냐. 는 와, 와칸다에만 존재하는 최강 희귀 금속 비브라늄과 왕좌를 노리는 숙적들의 음모가 전세계적인 위협으로 번지자 세상을 구할 히어로 블랙팬서로서 피할 수 없는 전쟁에 나섰는데. 이천십팔 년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와 함께하는 영화 등극. 마블 스튜디오 십 주년 마블의 해 얘는 첫 여는 아 여는 첫 야삼, 야심작. 사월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, 유월 앤트맨과 와스프. 이게 사월하고 유월에 개, 개통된 아니 개통된다 아니 제 개봉된대요. 마, 마블의 가장 혁신적인 히어로가 온다. 아이언맨을 능가하는 재력, 캡틴 아메리카와 대등신 아니 <laughs> 욕한 거 아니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 진짜. 제가 이거 글, 제 글씨 너무 헷갈리게 읽어가지고. 대등한 신체 능력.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의 서울 이어 대한민국 부산 로케이션 촬영 정, 지, 전격이야 진격이야. 안 보여. 이게 안 보여. 전격, 전격 진행. 그래서 수, 수상자이자 세계적인 힙합 뮤지션 켄드릭 라마 타이틀 싱글 All the Star 피처링 참여. 이월 십사일 개봉. 이거 퓨처파이트의 라그나로크 이런, 이런 게 있는데 이건 뭐 나중에 다운받으셔도 되고요. 저는 얘네와 함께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